정말 좋은 모질에서 나오는 고급스러운 광이 나요. 다리 라인을 정말 이쁘게 살려줘요. 코트에 구김이 안 가 있는 거예요. 평소에 제가 입는 그런 코디보다도 훨씬 더 다리가 길어 보이더라고요. 진짜 한겨울에 추울 때는 이거를 거의 맨날 입는 편이에요. 안녕 우리 비탐지들, 뷰드름 유튜버 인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백오십육 센티미터 키작녀로서 정말 추천하는 패션 아이템 다섯 가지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 제가 인생템들이라서 좀 영업을 강하게 할 거거든요. 우리 비탐지들 마음 잘 붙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구독 눌러주시고 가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짜잔! 요거는 라티젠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털 자켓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더블유 컨셉 보다가 이제 평이 유독 많은 퍼 자켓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얘는 왜 그렇게 평이 많나 그러고 자세히 봤는데 이게 페이크 퍼인데도 모질이 진짜 고급스러워요. 제가 구매한 가격대는 십만 원 중후반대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이 모질이 너무 좋고 실제로 보면은 약간 그 털에서 자연스럽게 비치는 이런 광이라고 <laughs> 해야 될까요? 그게 나는데 그 광이 모질이 안 좋은 광이 아니고 정말 좋은 모질에서 나오는 고급스러운 광이 나요. 그래서 후기에도 이 모질이 진짜 좋고 고급스러워 보인다라는 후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사이즈를 S를 구매했는데 이거는 사이즈가 S, M, 그리고 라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좀 넉넉한 거, 크롭 기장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디움을 많이 구매를 하셨고 좀 크롭 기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S를 사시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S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너무 이뻐요. 착용했을 때 진짜 딱 골반 정도 오는 정도의 크롭 기장이기는 해요. 근데 이 크롭 기장에다가 제가 뒤에서 이따가 소개해드릴 바지 있거든요. 되게 다리 라인이 이쁘게 살아 보이는 그 바지가 있는데 그거를 같이 입어주면은 이게 허리 라인이 구분이 확실하게 되니까 평소보다 다리도 더 길어 보이고 비율이 좀 좋아 보이는 느낌 있죠. 그렇게 코디가 되더라고요. 크롭 기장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디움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저처럼 크롭 사이즈 좋아하시고 어깨 각이나 핏이 딱 이쁘게 맞는 걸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S 사이즈 강추합니다. 그리고 폼이 S인데도 막 작고 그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티 입고 그 다음에 가디건 입고 퍼자켓 입어도 충분히 널널하게 들어갈 정도의 폼이거든요. 그래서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입기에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볍습니다. 보통 퍼자켓들이 약간은 무게감 있는 제품들이 많잖아요. 이제 따뜻한데 무게감도 있고 이런 제품들이 많은데 얘는 진짜 가벼워요. 약간 후리스 들었을 때 정도의 가벼움인데 그렇다고 또 안 따뜻한 것도 아니에요. 입고 다니면은 진짜 좀 더울 때는 좀 땀날 정도로 그렇게 보온이 잘 되는데 또 가볍다 보니까 평소에 손이 진짜 많이 가는 타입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디자인은 좀 데일리 디자인은 아니긴 하지만 이런 재질이나 가벼운 느낌이 편안하다 보니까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게 가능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제가 여기 라티젠 브랜드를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여기 아우터도 진짜 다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니트나 좀 가벼운 옷들도 디자인이 다 제 취향 저격이어가지고 되게 이쁜 브랜드 찾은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근데 이미 유명한 브랜드이긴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너무너무 잘 샀고 키 작은 분들이 입어도 비율을 되게 이쁘게 잡아주는 그런 디자인이라 이거 진짜 강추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짜잔! 제가 아까 소개드린다고 말씀드렸던 바지인데요. 이거 여러분 제가 처음에 소개드린 적이 있어요. 제가 이전에 그 패션 하울 영상에서 히프나틱에서 구매한 바지라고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는 딱 첫인상이 부실해 보이는 금색깔 지퍼, 단추가 약간 아쉬워가지고 가격 대비 좀 퀄리티가 낮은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이거 기장을 한 육 센티미터 정도 줄인 다음에 입었거든요. 근데 다리 라인을 정말 이쁘게 살려줘요. 요거는 골반이랑 허벅지 라인까지 딱 타이트하게 잡아주고 무릎부터는 아주 살짝 크지 않은 부츠컷으로 떨어지는 라인인데요. 이거 줄이기 전에도 입었을 때 어? 이거 라인 되게 이뻐 보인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줄이고 나서 입어도 정말 다리도 평소보다 길어 보이고 비율이 좋아 보이는 그런 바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청바지 재질 아니고 그냥 면 재질이잖아요. 뭐 패딩에다가 입어도 되고 아까 이거 퍼자켓 있죠? <laughs> 이런 화려한 퍼자켓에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리고 휘뚜루마뚜루 입어도 그냥 다리가 평소보다 길어 보이고 좀 라인이 이뻐 보이니까 정말 자주 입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요즘에 또 검정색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때가 또 잘 안 타기도 하고 해서 너무 좋아하는데 일주일에 진짜 네 번에서 <laughs> 다섯 번 입을 정도로 너무너무 많이 입고 있습니다. 요거 지퍼만 제외하면은 이 나머지 면 소재 퀄리티는 무난하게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빨아도 잘 망가지지 않고 언제든지 입어도 무조건 뽕 뽑는 그런 바지여가지고 이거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입다가 나중에 좀 지퍼 망가지면은 그냥 세탁소에서 갈아가지고 계속 입을 생각이에요. 제 키인 백오십육 센티미터 기준으로는 기장을 딱 육 센티미터 정도 줄였을 때 아주 살짝 운동화를 덮을랑 말랑하는 그 길이어서 너무 이쁘거든요. 수선비가 들긴 하지만 이거 라인 너무 이쁘기 때문에 강추합니다, 여러분. 이거 히프나틱에서 이 바지 보시면은 진짜 꼭 사세요. 그리고 여러분 짜잔! 기본 자켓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니 근데 저 생각해보니까 다 블랙이네? <laughs> 이거도 되게 눈에 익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그 패션 하울 찍었을 때 이거 코트 구매했다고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 가격은 그때 할인가로 이십만 원 후반대인가? 거의 삼십만 원 가까이 구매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소재가 정말 정말 탄탄합니다. 얇은 소재 아니고 조금은 도톰하고 묵직한 느낌이 드는 그런 소재인데요. 근데 제가 이 재질이 언제 좋다고 다시 한번 느꼈냐면 보통 자동차에 열 시트 킨 다음에 앉으면은 그거 자체가 거의 다리미잖아요. <laughs> 그러면 어떤 옷을 입어도 좀 이렇게 구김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제가 급해가지고 그냥 열 시트 키고 이거 코트 입은 다음에 앉아 있었는데 코트에 구김이 안 가 있는 거예요. 아주 미세하게 자국이 있긴 하지만 그게 몇 시간 뒤에 바로 풀렸어요. 정말 이렇게 구김이 안 가고 탄탄한 소재는 처음 봐가지고 이거는 진짜 평생 입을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키작녀 추천템으로 또 들고 온 이유, 기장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어깨가 다른 몸에 비해서 좀 좁은 편이기도 하고 키가 작다 보니까 너무 긴 기장이나 너무 품이 큰 코트를 입으면은 오히려 되게 왜소한 <laughs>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근데 요거는 기장이 살짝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그 정도의 기장이어가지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이거 롱 원피스인데 이런 롱 원피스랑 입었을 때 길이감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평소보다 비율도 더 좋아 보여가지고 저는 이 코트 입을 때는 그냥 청바지보다는 롱한 원피스랑 같이 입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뭐 요 아까 이 바지 휘뚜루마뚜루 바지, 이 바지랑 입어도 무난하게 이쁘기 때문에 거의 이것도 일주일에 한 다섯 번 정도는 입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사이즈가 타이트한 편이 아니에요. 입었을 때 품이 넉넉한 편이어서 이런 티 입고 가디건 입고 한 개를 더 입고 입어도 될 정도로 되게 넉넉해요. 근데 그렇다고 핏이 부해 보이진 않거든요. 이런 어깨 각 같은 거는 또 이쁘게 딱 잡아주기 때문에 부해 보이는 느낌은 없는데 안에 레이어드해서 따뜻하게 입기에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소재 자체가 되게 따뜻하다 보니까 가을에는 그냥 얇은 티랑 이거 하나만 입어도 되고 겨울에는 조금만 안에 레이어드해서 입으면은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가격대가 아무래도 있긴 하지만 벌써 제가 <laughs> 뽕을 뽑고 있는 그런 코트라서 이거 너무 강추해요 진짜. 던스트 브랜드가 되게 소재가 탄탄하고 좋더라고요. 오래 입을 코트나 자켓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 이거 강추입니다. 아 그리고 이 제품도 사이즈 고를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그 사이즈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다음으로는 짜잔! 짜잔! 지금 입고 있는 롱 원피스인데요. 이거는 제가 그 자주 애용하는 그 저렴이 쇼핑몰 비인에서 구매해서 정말 잘 입고 있는 원피스인데요. 길이감이 되게 maxi한 롱 원피스예요. 근데 제가 처음에 입었을 때는 이게 길이감이 약간 발목까지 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너무 길고 좀 걸을 때 끌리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제가 지금 보시면은 여기 끝에를 살짝 묶었거든요. 여기도 그렇고 살짝 묶었는데 길이를 조금만 묶으니까 만약에 조금 더 깔끔하게 수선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안쪽에다가 살짝 박기만 해도 길이 조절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입으면 너무 이쁘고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뷔스트의 라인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갈비뼈 쪽에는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이 상체 라인을 딱 잡아주고 아래쪽으로는 맥시 타입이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은 펑퍼짐하게 퍼지거든요. 그래서 라인이 이렇게 살아나니까 상체는 좀 짧게 잡아주고 하체를 길게 잡아줘요. 그래서 비율이 진짜 좋아 보여요. 없는 라인을 조금 <laughs> 분리해서 만들어주는 느낌이라 평소에 제가 입는 그런 코디보다도 훨씬 더 다리가 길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이게 가격대가 이만 원 중반대였나 그랬거든요. 근데 뭐 소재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이렇게 그냥 검정색 목티랑 코디해서 입으면은 되게 고급스러운 <laughs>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던스트 코트 그냥 딱 입어주고 나가면은 중요한 자리 나갔을 때도 되게 괜찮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 때문에 중요한 미팅 갈 때도 이런 식으로 입고 나가는 편이거든요. 격식 차리기에도 되게 좋은 아이템이어가지고 이것도 가격대 정말 저렴하니까 롱 원피스 찾으시는 분들 이거 강추해요. 아 그리고 이게 검정이긴 한데 안쪽에 또 안감이 덧대져 있어가지고 비침 걱정 없고요. 소재가 엄청 실키하거나 얇은 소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가을에도 충분히 입기에 괜찮더라고요. 요거 정말 강추. 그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유일하게 검정색이 아닌 아이템이 나왔는데요. 아, 이거는 여러분 제가 작년부터 진짜 잘 입고 있는 털 코트예요. 이거는 제가 디스커버리에서 구매를 했고 가격대는 십만 원대에 구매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정말 뽕을 뽑을 대로 뽑았어요. <laughs> 저는 평소에 이런 털 자켓을 별로 안 좋아했던 게 어, 뭔가 입었을 때 각을 제대로 못 잡아주고 흐물렁 흐물렁거리는 느낌이 들어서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몇 년 전부터 이런 털 자켓들이 유행을 해가지고 눈여겨보다가 되게 각이 이쁘게 잡혀져 있는 것 같아서 구매를 했는데 이거 진짜 강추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너무 크거나 흐물렁거리면은 옷이 저를 덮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 왜소해 보이거든요. 근데 얘는 요런 데 어깨랑 팔 라인이 각이 잘 잡혀있는 타입이라 입었을 때 핏을 되게 잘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털 자켓인데도 소재가 진짜 탄탄해요. 겉에 이런 털 소재뿐만 아니라 안감도 되게 도톰하고 탄탄한 소재거든요. 비슷한 걸로는 무스탕의 그 안감 소재랑 조금 비슷한데 모양 망가지는 게 거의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뭐 지퍼라든지 주머니라든지 전체적인 퀄리티도 진짜 좋고 겨울에 입으면 진짜 따뜻해요. 보통은 좀 껴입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이거 하나만으로도 보온 효과가 진짜 좋아서 이거 입는 날에는 그냥 안에 가볍게 입어도 될 정도로 진짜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한겨울에 추울 때는 이거를 거의 맨날 입는 편이에요. 그래서 얘는 가격 대비 퀄리티도 너무 좋고 사면은 무조건 뽕을 뽑는 털 코트여가지고 추천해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장. 기장도 여러분 이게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긴 내려오는데 엄청 끌릴 정도로 긴 기장이 아니에요. 아까 던스트 코트랑 비슷하게 저같이 키가 작으신 분들이 입어도 적당하게 떨어지는 기장이라서 옷이 끌리는 듯한 그런 기장이 아니에요. 이런데 각은 살려주면서 길이감도 적당하게 있다 보니까 왜소한 분들이 입어도 좀 핏이 이쁘게 딱 맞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비탐지들 그러면 이렇게 정말 잘 샀다 키작녀 패션 인생템 다섯 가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말 제가 후회하는 거 하나도 없고 너무나도 잘 산 아이템들이어서 우리 뷰탐지들한테도 꼭 강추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